안녕하세요. 더나은 삶입니다. 결국 오징어 게임이 대히트를 쳤습니다. 넷플릭스는 일억 사천이백만 계정이 최소 이 분 이상 오징어 게임을 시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시청 수치는 넷플릭스 역사상 최대 규모라고 합니다. 이렇게 글로벌 흥행에 성공하자 넷플릭스를 둘러싼 쩐의 전쟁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쩐의 전쟁은 아이에스피사와 씨피사 간의 망사용료 전쟁입니다. 아이에스피란 인터넷 서비스 provider의 약자로 에스케이브로드밴드, 케이티, 엘지유플러스와 같은 인터넷 제공 사업자를 의미하며 씨피란 넷플릭스, 네이버, 유튜브와 같이 컨텐츠를 제공해주는 사업자를 의미합니다. 현재 아이에스피인 에스케이브로드밴드가 씨피인 넷플릭스에게 망 사용료를 내라고 주장하고 있으며 이 문제로 법정 다툼 중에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유월 일 차전에서는 에스케이브로드밴드가 이깁니다. 법원은 넷플릭스가 에스케이브로드밴드를 통해 인터넷망 연결이라는 유상의 역무를 하고 있으니 대가지급 의무를 부담해야 한다고 판단합니다. 하지만 넷플릭스는 이와 같은 판결에 불복하고 있으며 에스케이브로드밴드는 일 심 판결에도 불구하고 넷플릭스가 망 사용료를 지급할 생각이 없으며 협상에도 전혀 응하지 않는다며 추가적인 소송으로 맞서고 있는데요. 에스케이브로드밴드에 따르면 넷플릭스가 에스케이브로드밴드망에 발생시키는 트래픽이 스물네 배나 늘어나 에스케이브로드밴드에 끼치는 손해가 커졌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편 넷플릭스는 자사 컨텐츠 시청을 위해 고객들이 기가 인터넷과 같은 상위 요금제로 업그레이드하면서 오히려 통신사가 이익을 보고 있다고 주장하는데요. 에스케이브로드밴드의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이천십팔 년 매출액 삼조 원, 이천십구 년 매출액 삼조 천칠백억 원, 이천이십 년 매출액 삼조 칠천억 원으로 계속 증가하고 있으며 영업이익은 이천십팔 년 이천억 원, 이천십구 년 천삼백십오억 원으로 줄었다가 이천이십 년 이천삼백사십육억 원입니다. 영업이익률을 살펴봐도 이천십팔 년 육 점 오 퍼센트, 이천십구 년 사 점 일 퍼센트, 이천이십 년 육 점 삼 퍼센트로 재무제표상에서 에스케이브로드밴드가 넷플릭스 때문에 손해보고 있다고는 보이지 않는데요. 우리나라의 통신사업자는 에스케이 말고도 케이티와 엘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에스케이만 넷플릭스와 소송을 진행 중이고 케이티와 엘지는 관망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들 두 기업은 해당 소송 당사자가 아니다 보니 콕 집어서 입장을 밝히기는 부담스럽다고 원론적인 입장만 밝힙니다. 같은 업계 입장에서 망 이용료를 부과하는 것이 맞지만 넷플릭스와 제휴 관계가 부담으로 작용했다고 풀이되는데요. 케이티나 엘지의 경우 넷플릭스와의 제휴를 통해 넷플릭스 요금제를 별도로 출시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요금을 할인해 줄 테니 자사 인터넷을 사용하라는 것이죠. 같은 인터넷 업체라고 하더라도 한쪽은 넷플릭스로 인해 손해를 보고 있다고 주장하며 한쪽은 넷플릭스를 자사의 수익을 위해 활용하고 있다는 게 재미있는데요. 사실 이 문제는 정답이 없습니다. 사실상의 독과점 사업자인 인터넷 통신업체와 콘텐츠 시장을 독과점하고 있는 오티티 업체 간의 힘싸움으로 결국 정부나 국회에서 룰을 정하기 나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라마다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고 여론도 무시할 수 없는 이슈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는 결국 몇 년 전부터 계속 논란의 대상이었던 망 중립성 문제의 연장선인데요. 망 중립성이란 통신회사가 인터넷 네트워크를 통해 전송되는 모든 트래픽을 그 내용이나 유형, 제공기업, 이용자 등에 관계없이 동등하게 처리해야 한다는 원칙입니다. 과거 케이티가 삼성 스마트티비 앱이 트래픽을 많이 잡아먹는다고 차단한 사례, 에스케이와 케이티가 카카오톡의 보이스톡 기능을 차단한 사례와 같은 경우가 망 중립성을 두고 일어난 이슈였습니다. 통신사업자는 특정 누군가가 데이터를 더 많이 쓴다는 이유로 네트워크를 차단하는 식의 규제를 하면 안 된다는 것이 망 중립성입니다. 네트워크 시설을 보유한 통신사업자의 갑질을 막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쉽게 말해 무한리필 고깃집에 덩치 큰 씨름 선수들이 회식을 해도 막을 수 없다는 의미인데, 어쩌다 보니 씨름 선수들만 회식하는 곳이 되면 고깃집이 조건을 다시 만들어야 하는 것 아니냐는 이야기인 것이죠. 그동안 망 중립성을 유지하는 것은 세계적인 트렌드였습니다. 누군가가 네트워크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천문학적 비용이 들어가고 인터넷 망이라는 것은 일종의 공공재의 성격을 가지며 혁신적인 인터넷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해서는 망 중립성을 보장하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독점적 지위를 가진 넷플릭스, 유튜브, 페이스북과 같은 인터넷 컨텐츠 기업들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현재 세계적인 트렌드는 망 중립성 규제를 완화하는 식으로 변화하고 있는데요. 영국과 프랑스는 망 중립성 규제를 완화해 씨피로부터 망 사용료를 수취하고 이를 추가적인 네트워크 인프라 투자 재원으로 활용하도록 방향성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 민주당은 망 중립성을 유지해야 한다는 입장으로 컨텐츠 업체들의 입장을 대변하고 있으며, 공화당은 망 중립성을 폐지해야 한다는 입장으로 통신업체의 입장을 대변합니다. 그래서 오바마 대통령 시절에 유지되던 망 중립성은 지난 이천십팔 년 트럼프 대통령에 의해 폐지되었고, 이때 에이티앤티, 버라이즌과 같은 통신업체들에게 극렬한 환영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바이든 정부가 출범하면서 망 중립성 규칙을 다시 부활시켰죠. 이 문제는 결국 정치권에서 결정하게 되는 문제인 만큼 각 회사들은 언론 플레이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앞으로 어떤 결과가 나올지 궁금합니다. 넷플릭스를 둘러싼 두 번째 쩐의 전쟁은 컨텐츠 제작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드라마 오징어 게임이 글로벌 히트를 치자 제기되는 문제인데요. 넷플릭스가 투자한 오징어 게임의 총 제작비는 이백오십사억 원입니다. 그렇다면 오징어 게임으로 넷플릭스는 얼마를 번 것일까요? 블룸버그가 공개한 넷플릭스 내부 보고서에 따르면 오징어 게임의 가치가 구억 달러에 달한다고 하며, 또 다른 기준으로는 넷플릭스 시총이 오징어 게임 출시일 대비 이십팔조 원이 뛰었다며 오징어 게임의 가치가 그 정도에 달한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넷플릭스가 오징어 게임을 통해 천문학적 이득을 얻었는데 불구하고 우리나라 제작업체는 처음 정해진 제작비만 받고 추가적인 인센티브는 없습니다. 넷플릭스는 오징어 게임 관련 티셔츠 같은 굿즈 상품도 내놓을 것이라는데 이 역시 제작사와 수익 분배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모든 저작권은 넷플릭스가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한 국회의원은 넷플릭스와 같은 해외 오티티가 유통 판로 확장 차원에서 도움이 될 수 있으나 콘텐츠 제작 과정에서 이 차 저작권을 독점하기에 해외 오티티의 하청기지로 전락할 우려가 있다며 정부 차원의 대안이 필요하다고 주장했는데요. 넷플릭스 측은 넷플릭스가 작품 흥행에 대한 리스크를 모두 부담하고 창작자는 높은 수준의 작품 제작에 전념할 수 있게 사전 협의를 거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것이라는 입장을 밝힙니다. 네티즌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대부분의 관련 뉴스 댓글을 보면 애초에 넷플릭스가 없었다면 제작조차 될 수 없었던 드라마인데 왜 저따위 주장을 하느냐는 식입니다. 또 정작 제작사들 역시 별다른 입장이 없으며 배우들도 이번 기회에 얼굴을 알리며 스타덤에 올라 기뻐하고 있고요. 사실 제작사들 입장에서도 오징어 게임이 대박날 줄 알았다면 당연히 리스크 부담하면서 이익을 최대한 누릴 수 있는 방향으로 수익 모델을 설계했겠죠. 하지만 제작사 입장에서는 리스크 함께 공유하면서 대박을 노리는 것보다 확정된 이익을 꾸준히 가져가면서 작품 활동을 안정적으로 영위하는 것이 진정 원하는 수익 모델일지도 모릅니다. 영화관에서 개봉하든 티비 드라마로 방영되든 웹드라마로 방영되든 다양한 옵션 중 가장 유리한 조건을 택했겠죠. 이렇게 컨텐츠 제작 능력이 글로벌 관점에서 인정받게 되면 서서히 더 좋은 조건으로 기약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홉 개짜리 드라마 한 편 이백오십억 원이라는 금액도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영화나 드라마 촬영 현장 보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동원되는데 지속적인 일자리 창출 관점에서는 대박 아니면 쪽박보다는 확정된 수익이 꾸준히 들어오는 게 중요하겠죠. 지금까지 오징어 게임의 대박으로 넷플릭스를 둘러싼 돈 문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더 나은 삶이었습니다.